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묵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의뢰하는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귀한 말씀을 읽을 때 마음에 밝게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지표를 삼아 분명히 깨닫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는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두 번 더 작은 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uke chapter eighteen verse eighteen to thirty. eighteen A ruler questioned him, saying, Good teacher, what shall I do to inherit eternal life? nineteen But Jesus said to him, Why do you call me good? No one is good except God alone. twenty You know the commandments. Do not commit adultery. Do not murder. Do not steal. Do not give false testimony. Honor your father and mother. twenty-one And he said, All these things I have kept since my youth.
twenty-two Now when Jesus heard this, he said to him, One thing you still lack. Sell all that you possess and distribute the money to the poor, and you will have treasure in heaven. And come, follow me. twenty-three But when he had heard these things, he became very sad, for he was extremely wealthy. twenty-four And Jesus looked at him and said, How hard it is for those who are wealthy to enter the kingdom of God. twenty-five For it is easier for a camel to go through the eye of a needle than for a rich person to enter the kingdom of God. twenty-six Those who heard him said, And so, who can be saved? twenty-seven But he said, The things that are impossible with people are possible with God. twenty-eight Peter said, Behold, we have left our own homes and followed you. twenty-nine And he said to them, Truly I say to you, there is no one who has left house, or wife, or brothers, or parents, or children for the sake of the kingdom of God. thirty Who will not receive many times as much at this time, and in the age to come, eternal life. Amen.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사람의 심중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에게 맞는 대답을 해 주십니다. 먼저 그가 율법적인 사람이므로 그가 지켜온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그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야 하는 부분을 말씀하십니다. 나름대로 큰 부자였던 관리는 자신의 재산을 다 팔 생각이 하니 망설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낙타와 바늘귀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부자는 무조건 안 된다는 말이 아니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재물이 많은 사람은 그 재물을 모으기까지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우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가 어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라고 되묻고 계신 것입니다. 이미 관리는 자신의 재물을 팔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망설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자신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느끼는지 일 분 정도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최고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근원이시며 우리의 사랑이심을 잊지 아니하고 그 무엇과도 하나님 사랑을 저울질하지 않는 복된 지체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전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의 삶에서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